아, 여기 써있네. 아니, 블로그 보니까 왕복 이십 분에 현혹되지 말라고. <laughs> 어마어마하네 저 계단.
그래?
저기 계단.
아, 그러네. 엄청 가파르긴 하다.
어, 어, 아침 잠을 깨우는 등산 코스. 와, 출, 출발 일 분 만에. 와.
갑자기 하이코어. 어.
<laughs> 아, 이거 사람들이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거네 이거.
여기 아침 꽃길 좋지.
어, 아, 그래도 햇살에 이 산세 지저귀는 게 또 좋네. 이것만 견디면은 또 그래도 꽤 예, 예쁜 배경이 있잖아. 와, 씨, 오, 대박이다 근데.
그니까. 멋있지?
어, 멋있다. 와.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어, 나쁘지 않은데? 이, 약간,
와우! 여기 진짜 예쁘다.
어, 약간 환영받는 느낌이야.
뭔가, 아, 어서오세요 그런 느낌이야?
스카이워크에, 어, 스카이워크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음, 아.
교육장에서 대기 중입니다. <laughs> 상상을 초월하지.
<laughs> 너 안 튕겨나갈 것 같아?
아, 뭔가 오묘했던 알파인 코스터.
별로였다.
<laughs> 오늘 진짜 단양 제대로 등산만 하네. 와, 멋있다. 와, 진짜 초록초록하다.
초록초록. 여기부터 볼래?
와, 대박이긴 한데 나 진짜 못 갈 것 같은데.
여기부터? 아, 밑에를 보지 마.
안 봐야겠다. 아, 씨. 아우.
우와.
아. 아.
와, 쫄았다. 와, 여기 진짜 리얼하다. 와.
와.
이제 리얼해, 자기야.
아.
<laughs> 손 다 같이.
와, 진짜 끔찍하다 저기.
여긴 나도 무섭다, 근데.
와, 저기 어떻게 가. 근데 가야 예쁠 것 같긴 해. 와, 근데 나 여기 어떻게 왔냐. 와.
역대급. 진짜 역대급이 자기야.
와, 레알이야 진짜 이거 나. 와, 마카오 타워에서도 이 정도 아니었어.
오, 멋있다.
와, 진짜 동굴의 신비함 대단하다. 약간 무슨 온천 같기도 하고 계단식 농법 같기도 하고. 그지?
단양 구경시장. 근데 그냥 일반 순대랑 비슷해 보이는데 특색이 있을까 이거?
마늘, 마늘은 맞는 것 같은데?
마늘 순대 전골. 아, 침 고이네. 침 고이는 비주얼 아니야?
어, 맞아.
응.